여호와의 증인은 지구가 42,000년 동안 창조되었다고 합니다. 아니, 이게 뭔 소리야? 예, 그렇게 황당하겠지만 사실입니다. 여호와의 증인은 그 일주일 주기의 안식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십계명과 함께 다 폐지되었으니까 그리스도인은 일주일을 주기로 하는 안식일을 지킬 필요가 없다, 그렇게 주장하거든요. 그러면서 매일매일이 안식일이 되어야 한다는 새로운 안식일 제도를 내세웠는데, 그렇다면 왜 매일매일이 안식일인가? 여호와의 증인은 이러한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창조 주간의 하루를 24시간의 하루로 보지 않고 그때 창조 당시의 하루는 7,000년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루가 7,000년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호와의 증인에서 발행한 하나님은 참되시다 할지어다 206페이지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구는 42,000년 동안 창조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상 하루가 실제로는 7,000년이라고 하니까 성경에서 엿새 동안 창조되었으니 6 곱하기 7,000년, 6, 7에 42, 42,000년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즉 엿새인 42,000년 동안 창조를 하시고 그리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잖아요. 그 안식이라는 하루도 7,000년이기 때문에 계속 7,000년, 7,000년, 7,000년 그렇게 왔으니까 안식일도 7,000년이니까 우리는 지금 그 7,000년 속에 그 매일의 안식일 속에 있다라는 그런 주장입니다. 무슨 얘기인지 이해하셨습니까? 예. 그러니까 지구는 하루에 7,000년씩 6일 동안 창조되었으니까 42,000년 동안 창조되었고 창조를 마친 후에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으니까 지금 그 하루인 7,000년 기간에 우리가 살고 있고 우리가 살고 있는 그 7,000년 기간은 안식일이니까 우리는 7,000년 동안 지금 계속 안식일을 지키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매일매일 매일이 안식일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 여호와의 증인이 주장하는 안식일은 두 가지로 요약됩니다. 첫 번째는 십계명에 명시된 그 일주일을 주기로 하는 안식일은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한정된 것으로 십자가상에서 폐지되었다라는 견해가 있고요. 두 번째, 그리스도인은 십계명의 안식일은 지키지 않고 7,000년의 안식일을 지킨다. 따라서 매일매일이 안식일이다 얘기하죠.
여기 첫 번째 주장에 대해서는 제가 할 말이 너무 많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에 말씀드리지는 않겠습니다. 대신 제가 저술한 그 나를 기억하라는 책이 있는데요. 교보문고에서 판매 중이니까 뭐 사서 보셔도 되고, 저희에게 연락하셔가지고 네, 이 영상을 보고 연락합니다 그러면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010-9543-0091, 여기에 전화하기가 부담스러우면 문자만 남기셔도 보내드리겠습니다. 그 문자를 보내실 때 여호와의 증인 시리즈를 받고 나를 기억하라 책을 신청합니다. 그렇게 하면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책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경이 안식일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고 있는지, 이 책 한 권이면 안식일에 대한 문제가 정말 속 시원히 해결될 겁니다. 성경의 깊은 의미, 성경의 난해절, 또 기독교 역사까지 여러분의 궁금증이 한 번에 해결될 거라고 믿습니다. 자, 여호와의 증인의 이 두 번째 주장을 살펴보도록 합시다. 여호와의 증인은 창조 주간의 하루를 7,000년으로 보기 때문에 창조 주간 6일을 42,000년으로 계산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창조를 마치시고 일곱째 날 안식에 들어가셨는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약 6,000년간 계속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면서 지금까지 계속되는 이 매일매일의 안식일이 그리스도인이 지켜야 할 안식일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들은 성경의 일곱째 날 안식일이 폐했다고 주장하기 위해서 매일매일이 안식일이야, 그런 이상한 주장을 하고 있고요. 이 주장을 합리화하기 위해서 창조의 하루가 오늘날과 동일한 하루가 아니라 7,000년의 긴 기간을 의미한다고 주장합니다. 자, 그렇다면 창조의 하루는 정말 7,000년인가? 자, 매주마다 안식일이 주기적으로 돌아오는 이유는 성경에 이렇게 그 이유를 밝힙니다. 창세기 2장 1절부터 3절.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에 복을 주시고 그날 안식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인류는 이날을 계속 기억해야 했는데 타락하고 범죄함으로 하나님을 잊어버렸죠. 그리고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는 동안 자신의 신분과 존재 이유를 다 잃어버렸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그 하나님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시고 그들을 애굽에서 불러낸 다음에 맨 먼저 하신 일이 뭡니까? 그게 바로 출애굽기 20장 8절부터 나오죠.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이는 엿새 동안의 11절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다는 신앙 고백으로 주어진 것이죠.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주신 것이 아니죠. 창조된 모든 인류가 지켜야 하는 거죠. 그런데 이걸 잊어버렸기 때문에 다시는 잊지 말라고 하면서 안식일을 어떻게 지키라? 기억해서 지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1년은요, 지구가 태양을 한 바퀴 도는 공전 때문에 생기는 주기입니다. 한 달은 달이 지구를 한 바퀴 도는 달의 공전 때문이고요. 1일은 지구가 제자리에서 한 바퀴 도는 자전 때문에 생기는 거죠. 그렇다면 일주일은 어떤 별의 움직임 때문에 오는 주기입니까? 그것은 인류 역사의 모든 문헌을 다 뒤져봐도 오직 창세기에서만 발견할 수 있는 제도죠. 예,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에 쉬신 이 일주일 제도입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증인이 창조의 하루를 7,000년으로 보는 것은 명백한 하나님의 말씀에 위배되는 것일 뿐만 아니라 우주의 법칙에도 맞지 않아요. 그래서 여호와의 증인이 주장하는 창조의 하루가 7,000년이라는 주장은 잘못된 것일 뿐만 아니라 현재 그 일곱째 날에 해당하는 그 7,000년의 기간이 계속 진행된다라고 하는 것은 아직 하나님의 창조가 아직까지 마치지 못했다 그 말이거든요. 지금도 매일매일이 안식일이라는 말은 성경에 근거하지 않은 정말 비성경적인 잘못된 견해입니다. 만약에 창조 주간의 하루가 7,000년을 의미한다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동물과 식물의 그 상호 의존적인 생존이 불가능했을 겁니다. 식물들은 셋째 날에 창조되었고 곤충과 동물들은 여섯째 날에 창조되었거든요. 만일 창조의 하루가 7,000년이라면 곤충과 동물의 도움을 통해서만 번식할 수 있는 그런 식물들도 수천 년 동안 어떻게 번식하며 생존할 수 있었을 것이며, 또한 동물이 산소를 흡수하고 탄소를 내는 이런 일들이, 식물은 탄소를 흡수하고 산소를 내놓고 이런 상호 의존 법칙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그걸 짓는데 하루가 7,000년일 수 있겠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무엇으로 창조하셨다 그래요? 말씀으로. 창세기 1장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라는 말씀에 따라 세상은 창조됐습니다. 시편에 보니까 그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이건 모든 만물이 순식간에 이루어졌음을 선언하는 말씀이죠. 자, 그렇다면 여호와의 증인은 무엇에 근거해서 이런 주장을 하는 것일까? 다시 창세기 2장 1절 한번 봅니다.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다 지으시고 일곱째 날이 이름에 안식하셨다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어렵습니까? 어렵지 않아요. 누구라도 이 말씀을 정직하게 읽는다면 하나님께서 엿새 동안의 세상을 창조하시고 창조 주간의 일곱째 날에 안식하심으로 일주일 중 제7일이 일곱째 날에 안식일로 제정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여호와의 증인은 이 성경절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가? 그들은 자기들만 사용하는 그 신세계역 성경에서 이렇게 번역해 놓았습니다. 이 신세계역의 2절은 하나님의 지으시던 일이 일곱째 날이 이를 때에 마치니 그 지으시던 일이 다함으로 일곱째 날에 안식에 들어가시니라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일반 성경, 일반적으로 이제 보는 기독교 성경은 3절에 이날에 안식하셨음이라 그렇게 되어 있는데 신세계역에서는 안식하여 오고 계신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와의 증인의 성경인 신세계역에서는 창세기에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에 안식에 들어가셨고 지금까지 안식하여 오고 계신다 라는 의미로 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안식일은 창조 후에 시작해서 지금도 계속 계속 매일매일이 안식일이라는 겁니다. 결국 그들은 창세기의 안식일은 24시간을 말하는 하루가 아니라 창조 후에 지금 계속 안식일이 계속되고 있다. 7,000년 동안 계속되고 있다. 그렇게 믿고 있죠. 이걸 표로 다시 한번 봅시다.
창세기 2장 2절에 일반 성경은 안식하시니라 라고 되어 있고요. 신세개역은 안식에 들어가시니라 그렇게 됐습니다. 2장 3절에 일반 성경은 안식하셨음이더라 라고 되었고요. 신세개역은 안식하여 오고 계시다 이렇게 번역을 해놨습니다. 자, 어떻게 번역하느냐에 따라서 정말 하늘과 땅만큼 큰 차이를 불러오는데요. 그럼 어느 번역이 맞을까요? 여러분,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원어를 살펴보면 되겠죠. 이 안식하다라는 말의 원문은 샤바트입니다. 그 뜻은 끝마치다, 멈추다, 휴식하다인데요. 올바른 해석을 위해서 안식하다를 의미하는 히브리 언어 이 샤밧의 형태를 살펴보면 그거 이제 우리가 살펴봐야 되겠죠. 자, 여기 보면 샤바트 글자 밑에 동칼완 삼남단이라고 써져 있는 걸 작게 써져 있죠. 그게 이제 보일 겁니다. 동칼완 삼남단. 이게 무슨 암호도 아니고 이게 뭡니까? 이건 이 단어의 형태죠. 동은 뭐예요? 동사다. 칼은 능동태를 말하고요. 완은 동작의 완료를 의미하고요. 뒤에 3인칭 남성 단수 삼남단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창세기 2장 3절의 샤밧은 동작의 완료 능동태로서 안식하셨다. 그렇게 번역되어야 하고요. 이것은 이미 과거의 동작이 끝난 걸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여호와의 증인 성경인 신세개역처럼 안식하여 오고 계시다라는 것은 원문을 잘못 번역한 거죠. 여호와의 증인의 성경을 제외한 다른 성경들은 모두 다 안식하다 동사를 이미 그 동작이 완료된 것으로 그렇게 바르게 번역했습니다. 이해가 안 되는 것이, 여러분, 여호와의 증인이 무슨 몇 명 모여가지고 그런 공동체도 아니고 조그만 교회도 아니고요. 거대한 교단인데 여러분, 거기에는 성경학자들이 없겠습니까? 이 정도 원어 분해를 할 수 있는 학자들이 없단 말입니까? 아니면 학자들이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학자의 양심을 버리고 잘못된 교리를 지지하기 위해서 성경을 변개하고 잘못되게 번역을 하고 있든지 그 둘 중 하나겠죠. 일주일을 주기로 한 이 십계명의 안식일은 시내산이 아니라 창조 때부터 시작되었음이 분명하고, 이 안식일이 십자가에서 폐해졌다는 것은 잘못된 생각이죠. 십계명 중에서 안식일을 제외한 다른 계명들만 그리스도인들이 지켜야 할 규범이다.
그렇게 말하는 그 여호와의 증인의 주장은 잘못이고, 안식일 계명을 포함한 십계명 전부가 그리스도인이 믿고 따라야 할 규범인 것이죠. 창조의 하루가 7,000년이라는 주장은 근거가 없어요. 그러므로 긴 시간의 안식일, 매일매일이 안식일이라는 그런 주장은 성서적이 아니고 아무도 믿지 않고요. 오직 여호와의 증인만 믿는 그런 이론에 불과한 거죠. 안식일은 창조의 기념일로서 창조를 기억하고 창조주를 기억하기 위해서 제정된 법입니다. 어찌 그날이 폐해질 수 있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그들이 잘 몰라서 잘못된 교리를 주장하는 것일까? 아니면 알면서도 양심을 속이고 있는 것일까? 알면서도 양심을 버리고 사람들을 속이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가 있습니다. 창세기 2장 3절과 출애굽기 31장 17절을 비교해 보면요. 여호와의 증인이 성경을 번역할 때 있는 그대로, 원어 그대로가 아니라 자신들의 교리에 맞춰서 번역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호와의 증인은 창세기 2장 3절에 안식하셨다를 안식하여 오고 계신다 그렇게 번역해가지고 이미 동작이 완료된 것을 마치 지금도 동작이 계속 진행 중에 있는 것처럼 해놨죠. 자, 그런데 출애굽기 31장 17절 봅시다. 이는 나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영원한 표징이며 나 여호와가 엿새 동안에 천지를 창조하고 일곱째 날에 일을 마치고 쉬었음이니라. 자, 안식일이 영원한 표징이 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일곱째 날에 마치고 쉬었음이라. 이 쉬었다, 이게 샤바트가 쓰였는데 여기 쉬었음도 창세기 2장 3절에 샤밧과 같은 단어일 뿐만 아니라 똑같은 시제로 완료형이고 능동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성경은 전부 창세기 2장 3절에서 안식하셨다라고 했고 또 출애굽기 31장 17절에 쉬었다 이렇게 바르게 번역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 말씀을 신세개역에서는 어떻게 번역했는가? 그들이 번역의 일관성을 보이려면 여기를 어떻게 번역해야 돼요? 쉬고 계시니라, 쉼이 계속되고 있다, 뭐 그런 식으로 미완료로 번역을 해야 되겠죠. 그런데 여호와의 증인의 이 신세개역 성경에서 이번에는 뭐라고 했냐면 안식하여 오고 계신다라고 번역하지 않고 그냥 안식하셨다 그렇게 번역했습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단어, 똑같은 시제와 형태를 어떤 곳에서는 완료 형태로, 어떤 곳에서는 미완료로 번역을 한 것이죠. 그러면 됩니까? 안 됩니까? 그러면 안 되죠. 그들은 창세기의 안식일을 24시간 안식일이 아니라 7,000년의 긴 기간의 안식일이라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일주일 주기의 안식일, 매주 돌아오는 안식일은 창조 때부터 지금까지 변함없이 전수되어 왔어요. 하나님께서 명하셨고 그날을 복되게 하셨고 구별해서 거룩한 날로 삼아서 하나님과 그의 백성의 표징으로 삼으신 날이 안식일입니다. 여러분, 이건 성서적으로 너무나 명확한 사실이죠. 그러므로 십계명은 안식일을 포함해서 오늘날도 모든 그리스도인이 따라야 할 변함없는 하나님의 율법이에요. 하지만 7,000년 동안 계속되고 있다는 이 안식일은 어떠한 성서적 근거도 없는 이야기고, 그리고 상식적으로도 과학적으로도 타당성이 없는 이야기죠. 여호와의 증인이 자기들의 주장을 합리화하기 위해서 또 사용하는 성경절이 히브리서 4장 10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주간의 제7일에 모든 일을 쉬셨고 그 안식의 약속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자, 그런데 과거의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가는데 실패했습니다. 왜 실패했죠? 불순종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이 히브리서의 히브리서 기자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그 완악한 마음을 품지 말라고 권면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아직도 믿음으로 들어갈 참 안식이 남아 있다고 가르칩니다. 그러면서 히브리서 4장 10절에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 일을 쉬심과 같이 자기 일을 쉬느니라 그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여호와의 증인은 여기에 언급된 안식이 바로 창조 후에 시작해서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는 안식이고, 그리스도인은 매일매일 이렇게 그 안식일을 지켜야 한다라고 주장하는데, 이 시간에 제가 다 설명드릴 수 있지만 여러분이 더 깊이 있고 분명하게 이해하기를 원하는 분은 아까 소개해드렸던 그 나를 기억하라 책을 신청하기 바랍니다. 거기에 아주 자세히 설명해 놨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진리를 찾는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여호와의 증인의 교리를 결정하고 전 세계 조직을 감독하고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통치체가 양심을 저버리고 사람들을 속이고 있을지 몰라도 여호와의 증인들은 정직하고 깨끗한 생활하고 세상과 타협하지 않으려고 애쓰는 그런 신실한 사람들입니다. 근데 그런 신실한 사람들이 거짓된 교리를 신실하게 믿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 좀 분별해야 합니다. 이 사람들도, 여호와의 증인들은 속임을 당한 사람입니다. 통치체에게 속임을 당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많은 일반 기독교인들이 그 여호와의 증인들에 대해서 지나친 경계심으로 아, 이단은 상종도 하지 마, 그런 마음으로 적대시하면서 멀리하지 말고 속임당한 그들을 따뜻하게 대하고 우리의 형제로 생각하고 성령님께서 그 영혼들을 진리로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면서 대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속임당한 신실한 형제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게 되기를 정말 간절히 기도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